이 번이요? 네네. 볼게요. 자, 일 다시 일 번 구십 쪽에. 자, 탄젠트 제곱 x 마이너스 일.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해봐야 될까? 아, 조금 어렵다, 그죠? 어. 우선 사인도 있고 코사인도 있고 탄젠트도 있어. 그러니까 뭐를 생각해야 되냐면 함수를 통일해야겠구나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지? 자, 그랬을 때 함수를 어떻게 통일을 해볼까 했을 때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사인이죠. 그죠? 코사인분의 사인이다. 그러면 음. 자, 그러면 봐봐. limit x가 사분의 파이로 갈 때 여기에서 있잖아. 양변을 코사인으로 나눠보면 얘가 탄젠트가 돼버리죠. 근데 코사인을 나눴으면 다시 앞에다가 코사인을 곱해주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볼게. 코사인 x로 묶어내고 여기 코사인분의 사인 마이너스 일인데 코사인분의 사인을 뭐로 바꿀 수 있다? 탄젠트로 바꿀 수 있다. 그래서 탄젠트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탄젠트 제곱 x 마이너스 일은 뭐가 될까? 자, 합차 공식 탄젠트 x 플러스 일. 자, 탄젠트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지. 자, 그렇게 되면서 얘가 이렇게 없어지죠. 자, 그리고 나서 대입을 했을 때 분모가 영이 아니면 극한을 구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코사인 사분의 파이니까 이분의 루트 이 분의 탄젠트 사분의 파이는 일이지? 일 더하기 일이니까 이가 되겠지? 어. 그러면 루트 이분의 사가 돼서 루트 이, 루트 이 곱해주니까 이 루트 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또 질문. 또 질문이 있을까요?
사 번 뭐였어?
어, 사 번. 어, 이게 질문 싹 다 해. 음, 사 번. limit x가 이분의 파이로 간대. 시컨트 x 마이너스 탄젠트 x래. 어. 자, 그러면은 사 번은 어떻게 해야 될까? 시컨트 x 마이너스 탄젠트 x다. 음, 시컨트를 바꿔야 되나? 탄젠트를 바꿔야 되나? 여러분, 시컨트는 뭐의 역수예요? 코사인의 역수죠? 그죠? 어, 코사인의 역수. 그러면 자, 얘는 코사인 분의 일 이렇게 보고 얘는 코사인 분의 뭐라고 볼 수 있을까? 탄젠트는 사인이라고 볼 수가 있겠다. 자, 그러면 limit x가 이분의 파이로 갈 때 코사인 x분의 뭐다? 일 마이너스 사인 x 이렇게 되지. 여기까지 됐어요? 어. 자, 그러면 얘들아 너네 어, 여기에서 이제 그럼 또 뭘 어떻게 해야 될까라고 생각할 때 음, 위에다가 일 플러스 사인 x를 한번 곱해볼게. 아래에다가도 일 플러스 사인 x를 곱해줘. 그러면 limit x가 이분의 파이로 갈 때 코사인 x의 일 플러스 사인 x 분의, 자, 얘는 뭐가 돼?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x가 되는 거야. 자, 그러면 limit x가 이분의 파이로 갈 때 코사인 x의 일 플러스 사인 x 분의, 자, 일 마이너스 코스 사인 제곱 x는 뭐가 될까? 코사인 제곱 x가 되지. 그러면 이 약분이 되면서 자, x가 이분의 파이 집어넣으면 일 플러스 사인 이분의 파이 하면 이분의 일. 아, 잠깐만. 이분의 일이 아닌데. 일 플러스 사인 x분의 코사인, 아, 코사인 이분의 파이는 뭐예요? 얘들아, limit x가 이분의 파이로 갈 때 일 플러스 사인 x분의 이제 코사인 x가 남잖아요. 그러면 얘는 일 더하기 사인 이분의 파이는 일이거든요. 자, 코사인 이분의 파이는 뭐예요? 코사인 이분의 파이는 영이죠? 답이 뭐가 돼? 영이에요. 알겠죠? 네, 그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 여러분들이 이제 삼각함수의 극한이 왜 어려운지를 생각해보면 수학 일을 조금 많이 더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음. 자, 필수 예제 이 번 가겠습니다. 자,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사인 삼 엑스분의 사인 사 엑스야. 자, 우리 이제 아까도 했지만요. 다시 한번 복습해 볼게요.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사인 x가 뭐라고요? 일. 그치? 그 다음에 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탄젠트 x가 뭐라고요? 일. 자, 그러면 여기서 보시면 얘랑 얘랑 모양 맞추기. 자, 얘랑 얘랑 모양 맞추기가 중요하다 그랬어. 자, 그러면 어, 선생님 삼 엑스네요. 어, 나는 밑에 삼 엑스가 필요해요. 그러면은 옆에다가 삼 엑스를 다시 곱해야 돼요. 그쵸? 어, 사 엑스네? 그럼 나는 밑에 사 엑스가 필요한데 그럼 옆에다가 다시 뭘 곱해야 돼? 사 엑스를 곱해야 변화가 없어. 그럼 결국 얘네들은 일이고 얘네들은 일이고 그럼 삼분의 사가 답이 된다. 자, 그럼 아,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에서 limit <laughs> 이제 뭔가 어, 꿀팁을 하나 찾아낼 수 있어. 그래서 딱 봐도 삼분의 사 이렇게 알 수 있거든. 그게 바로 뭐냐면 에이엑스분의 sin bx 이런 모양 나오잖아. 그러면 그냥 얘는 a분의 b야. 그 다음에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sin 에이엑스분의 어, sin bx 이거 역시 a분의 b입니다. 참고로 알아놓으세요. 아시겠죠, 여러분? 어, 그 다음에 탄젠트도 마찬가지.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에이엑스분의 탄젠트 비엑스다. 그럼 역시 마찬가지로 a분의 b가 되고, 그 다음에 limit 어, x가 영으로 갈 때 탄젠트 에이엑스분의 탄젠트 비엑스다. 그럼 답이 뭘까? a분의 b. 심지어 이쪽은 사인이고 이쪽은 탄젠트야. 똑같아. 알겠죠? 네, 기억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갈게요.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탄젠트의 탄젠트의 x래요. 아, 여기가 뭐예요? 여기 모양이 탄젠트 x야. 그럼 아래에 누가 필요하다? 아, 나는 누가 필요하다? 탄젠트가 필요하다. 알겠죠? 그러면 없었던 게 생겼으니까 여기다 탄젠트 x 곱해주시고 원래 x는 이렇게 해주면 돼요. 여기까지 됐지? 어, 그러면 각각 들어가니까 얘 일, 일. 답은 일이지? 알겠죠, 여러분? 네, 두 번째 가게, 세 번째로 가겠습니다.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x 구하라 그랬습니다. 자, 이런 선생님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일 마이너스 코사인 x, 일 마이너스 사인 x 모양이 나왔을 때 그 부호 반대를 곱해주는 것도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 그랬죠? 일 플러스 코사인 x. 자, 그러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분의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x 이렇게 돼요. 맞, 맞아요? 아, 바보 아니야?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이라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이잖아. 일 마이너스 여러분들의 잠을 잠 깼죠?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인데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가 뭐야? 사인 제곱 x잖아. 음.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제곱에 일 플러스 코사인 x분의 사인 제곱 x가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되셨죠? 어. 그러면 이제 얘들아 봐봐. 얘를 굳이 분리를 하자면 굳이 이렇게 되죠, 여러분. 맞죠? 일, 일. 자, 코사인 영 얼마? 일. 답은 그래서 이분의 일. 알겠니, 얘들아? 음. 자, 그렇게 되고요. 봅시다. 지워도 될까요? 네. 자, 그럼 여러분 이 다시 일 번하고 이 다시 이 번 풀어보면서 또 선생님이 모르는 거 가르쳐 줄게요. 풀어봅시다. 지금 이 번, 네네네. 이 번 가보겠습니다. 네. 선생님이 지금 음, 사자성어를 써놨는데 <clears throat> 이 번부터 설명하고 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sin x 마이너스 탄젠트 x분의 ax 세제곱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까랑 약간 비슷한 느낌이 있어. 어. sin x 마이너스 탄젠트 x. 음. 그 다음에 ax 세제곱이다. 어. 자, 그러면은 얘들아 이제 요런 게 참 여러분들한테는 조금 음, 어려울 수 있겠다. 그죠? 예, 삼각함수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가지고 그냥 이랬다 저랬다 막 해봐야 되는 거야. 얘들아, sin x 마이너스 탄젠트 x가 뭐냐면 코사인 분의 사인이죠. 코사인 분의 사인. 그 다음에 ax 세제곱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나는 뭘 하고 싶어요? 응? 그 다음에 뭘 하고 싶어요, 여러분?
sin x로 한번 묶어보고 싶- 어, 여기 분모 분자를 갖다가 코사인을 곱해볼게. 그러면 sin x 코사인 x 마이너스 sin x 분의 어, ax 세제곱에 코사인 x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clears throat> sin x로 묶어내. 그럼 코사인 x 마이너스 일 분의 ax 세제곱에 코사인 x가 되겠지. 여기까지 되셨죠? 어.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뭐를 해볼까? <clears throat> 완성을 해나가야 되는 거. 하나씩 하나씩. 자, 그러면 여기에 지금 삼 차가 있잖아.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출제자의 의도를 눈치를 깠어야 돼. sin x가 세 개가 있으면 돼. x가 x 세제곱이잖아. 어. 자, 그래서 나는 여기다가 아, 코사인 x 플러스 일을 한번 또 곱해볼게요. 코사인 x 플러스 일을 또 곱해보면요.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sin x에 코사인 제곱 x 마이너스 일이 되죠. 네. Ax 세제곱에 코사인 x에 코사인 x 플러스 일. 자, 그런데 코사인 제곱 x, 얘들아. 자, 코사인 제곱 x 마이너스 일은 뭘까요? 이거는 뭘까요? 자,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sin x. 얘는 뭐야? 마이너스 sin 제곱 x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sin 세제곱 x가 돼요. 곱하게 되면 마이너스 sin 세제곱 x 분의 ax 세제곱에 <clears throat> 자, 이제 옆에다가 쓸게요. 코사인 x에 코사인 x 플러스 일 이렇게 된단 말이지. 자, 그럼 얘를 보는 순간 아, 알겠어. 어, 나는 누가 필요해? x 사인 세제곱 x잖아. 그러니까 x 세제곱이 필요해요. 여기도 x 세제곱을 나눠주면 식의 변화가 없겠죠. 그렇죠? 그렇게 되면은 x가 이제 여기가 마이너스 a가 될 거고요. 자, 여러분 코사인 영은 얼마지? 일이고 여기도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이가 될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a 곱하기 이 이렇게 될 건데 걔가 육이래. 어, 마이너스 이에이가 육이래. 그럼 a는 얼마다? 마이너스 삼이다. 필수 예제 삼 번.
여러분 교재 구십이 쪽. 다음 극한값을 구하시오 그랬다. 근데 우리가 잘 봐. 우리가 지금 배운 공식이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sin x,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탄젠트 x. 얘네들 다 뭐야? 일. 이게 생각해보면은 삼각함수 극한 문제 풀 때는 다 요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식을 조작을 해야 돼. 맞죠? 근데 요, 요 모양을 잘 살펴보시면 x가 어디로 가고 있다? 영으로 가고 있다. 그리고 영으로 가는 여기가 모양이 일치가 돼야 돼. 그런데 <clears throat> 이 문제는 뭐 어디로 가고 있냐면, 자, x는 갑자기 우리가 삼각함수 극한 나왔는데 x는 a로 가는 꼴에서 x가 a로 가는 모양이 나왔을 때 x 마이너스 a를 t로 치환하는 스킬도 굉장히 많이 쓰인다는 거야. 이 스킬. 자, 그러면 x가 a로 간다면 x가 a로 간다면 t는 어디로 갈까? 영으로 가겠죠. 그래서 자, 봐봐. limit x가 파이로 갈 때 x 마이너스 파이분의 sin x sin x 입니다. 자, 그래서 x가 파이로 간대요. 그러면 얘들아, x 마이너스 파이를 x 빼기 파이를 뭐로 치환한다고? t로 치환한다고. 그럼 x가 파이로 가면 얘는 어디로 간다고? Limit. 자, 이제 변수를 x가 다 이제 뭐로 바뀌어야 돼? t로 바뀌어야 돼. t가 어디로 간다? 영으로 간다. 그럼 t분의 어, 그럼 선생님 x는 파이 플러스 t가 되겠지? 그럼 여기 x 자리에 봐봐. x 자리에 파이 플러스 t가 들어간다고 쳐봐. 그럼 사인 파이 플러스 t는 뭐와 같다? 바로 각변환 마이너스 사인 t가 되죠. 그래서 이거는 마이너스 사인 t가 되는 거야. 그지? 어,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 익숙한 모양이 나왔네요. 이게 어디로 간다? 일로 가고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다 뭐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겠죠? 네. 자, 그 다음 두 번째 문제 가겠습니다. 자, limit x가 이분의 파이로 간대요. 그러면 어떻게 하라고요? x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를 t로 치환하고 하라고요. 알겠죠? 그러면은 x가 이분의 파이로 가면 t는 어디로 가는 거야? 영으로 가는 거지.
그러면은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x는 뭘까요? 마이너스 t겠네. 마이너스 t분의, 자, 그럼 이제 x는 이분의 파이 플러스 t가 돼. 자, 요렇게 되면 그럼 코사인 x지, x. x 대신에 이분의 파이 플러스 t는 뭐로, 얘는 뭐로 바뀔까? 자, 코사인 이분의 홀수 파이. 뭐로 바뀌지? 사인으로 바뀌죠, 사인. 사인으로 바뀌고, 자, 부호는 뭐로 해줘야 돼? 마이너스. 그지? 마이너스. 자, 여러분, 이, 여기가 이분의 파이잖아. 음, 그리고 여기지. 이사분면에서 원래 함수의 부호로 가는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사인. 자, 그럼 답이 뭐다? 일이다. 알겠지? 아시겠죠? 자, 어쨌거나 음, 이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탄젠트 같은 경우는 limit 어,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탄젠트 x가 일이야. 그지? 근데 근데 이제 x가 무한대로 간대. 자, 이제 다시 정리할게. x 마이너스 a를 t로 치환하자. 아, x가 a로 가는 형태에서. 알겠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x분의 일을 t로 치환하는 거야. x가 무한대로 가는 형태에서. 그래서 지금 x가 무한대로 가잖아. 음. 그러면 x분의 일을 t로 치환을 해. x분의 일을. 어. 그러면 x가 무한대로 가게 되면 얘들아, 얘가 무한대로 가면 t는 어디로 갈까? 영으로 가겠죠. 그래서 limit t가 영으로 갈 거야. 그러면은 얘들아, x는 t분의 일이거든요. 그러면 요 x를 t분의 일로 바꿔. 그러면 t분의 사 마이너스 삼이 될 거야. 그 다음에 얘는 뭐죠? 자, 탄젠트 t가 되겠죠. 여기까지 되셨어요? 네. 자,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limit t가 영으로 갈 때, 자, 요거를 분배 법칙 해주면 t분의 사 탄젠트 t가 될 거고, 마이너스 삼 탄젠트 t가 되겠죠. 네. 그럼 얘는 어디로 간다? 일로 가. 그럼 사. 자, 탄젠트 영은 뭐야? 일이죠. 아, 일이 아니라 <laughs> 영이죠, 영. 어. 그래서 <clears throat> 계산하시면 사 곱하기 일 마이너스 영이에요. 그래서 답은 사입니다. 사. 이해됐어? 음. 자, 그러면 삼 다시 일 번 풀어봅시다. 어, 사 번. 네네. 사 번 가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일단 어떻게 해야 될까? 치환을 해야겠죠. 그치? 무엇을 치환해야 될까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야. 근데 여기에 지금 이렇게 이엑스 플러스 일이 통으로 있거든. 어, 그래서 이엑스 특이한 거가 이제 나온 거지. 아, 이런 것도 있구나. 이엑스 플러스 일. 우리 보통 엑스 마이너스 a를 t로 치환하지만 또는 x분의 일을 t로 치환하지만 여기 이엑스 플러스 일을 t로 치환한다. 알겠지? 그러면 이엑스는 티 마이너스 일이고 <coughs> x는 이분의 티 마이너스 일이야. 그럼 x는 이분의 티 마이너스로 바꿔주면 돼. 자, 그럼 이 식은 limit t가, 자, x가 무한대로 가면 봐봐요. 음. 잠깐만. x가 무한대로 가면 아, 이엑스 플러스 일분의 일을 치환해야겠다. 통째로. 미안, 미안, 미안. 얘더라. 이렇게. 알겠지? 어. 이엑스 플러스 일분의 일을 통째로 치환합니다. 음. 왜냐면 x가 무한대로 갈 때 t를 영으로 보내야 되거든. 알겠지? 어. 그래서 이엑스 플러스 일을 치환하면 안 되고, 왜냐면 t, 여기서 x가 무한대로 갈 때 영으로 보내야지 우리가 공식을 써먹을 수가 있거든. 그래서 그러면 이엑스 플러스 일은 t분의 일이지. 맞아요? 오케이? 어. 그러면 이엑스는 t분의 일 마이너스 일, x는 이분의 일에 t분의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바꾸면 돼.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limit x가 무한대로 간다 그러면 x가 무한대로 간다. 얘가 무한대로 간대. 그러면 무한대분의 일이니까 t는 어디로 간다? 영으로 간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이제 x는 얘로 바꾸면 되는 거야. 자, x는 이분의 일에 t분의 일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sin 뭐가 된다? 요게 뭐죠? 이엑스 플러스 t가 되겠지. 여기까지 되셨나요? 음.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음, 자, 이분의 일을 일단 앞으로 빼주시고요. 요거 보시면 t분의 t분의 어, 일 마이너스 t 곱하기 sin t 이렇게 되잖아요. 맞죠? 어? 어. 그러면 자, 이분의 일에 limit t가 영으로 갈 때 t분의 sin t 이제 모양 만들어지죠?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t가 있죠.
맞지? 그러면 얘는 어디로 가는 거야, 이제? 일로 가는 거고 t가 영으로 가면 영으로 가면 얘는 또 일이지. 일. 그러니까 답이 뭐가 된다? 이분의 일이 된다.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까지 되셨어요? 네. 자, 그러면 삼 다시 이 번도 한번 해볼게요. 삼 다시 이 번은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t로 치환해야 되겠지.